오늘도 조상님들의 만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오늘은요, 제가 영탁 씨에 대한 좀 신점이 궁금해서 어떤지 좀 궁금하거든요.
네. 네. 영탁 씨, 제가 좋아하는 가수 중에 한 분이십니다.
네네네. 네네, 맞습니다. 네네.
노래도 잘하고 또 작사 작곡 이런 데도 소질이 있으셔가지고 또 다른 분 막 노래도 만들어주시고 그러지 않나?
네네. 네, 맞습니다.
예, 제가 좋아하는 가수님 중에 한 분. 신점으로 봐보겠습니다. 이분이 어렸을 때 좀 고생을 하셨어.
아, 그래요?
제가 보기로는 어렸을 때 고생을 했지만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광이 쫙 밀려 들어온다. 응?
오,
광이 쫙 밀려 들어와. 너무 좋아.
음,
고생은 끝났지 뭐. 내가 볼 때는 앞으로도 고생할 일은 없다 그러셔.
음,
단지 조금 걱정되는 거는 이분이 차 사고 그리고 건강수. 올해로 놓고 봐서는 7월 달이랑 12월 달에 그때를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, 특히 딱 아주 뭐 나쁜 거는 없어. 근데 연애운이 조금 약하시다.
음,
일욕심이 많으신가 봐. 응? 일욕심이 뭐라 그럴까, 이분 되게 똑똑해요.
어.
이분도 똑똑하고 사람을 조금 다룰 줄을 안다고 하실까? 사람을 좀 잘 다루시는 것 같아. 딱히 뭐 나쁘게 말할 거는 없어. 이분이 어머니가 무당 아니세요?
네, 맞습니다.
엄마가 많이 빌어주시겠지.
어.
엄마가.
그러면은 보통 이 무당이란 거는 신주를 타고 한다죠.
네, 네.
그러면은 혹시 영탁 씨한테는 그런 게 있어요?
있죠. 네, 있어. 있기 때문에 이분이 뭐라 그럴까? 근데 이제 무당이랑 연예인은 어떻게 보면은 같은 DNA라고 하거든요. 우리가 화류계, 연예계, 무당 다 신이 있어야지 잘 되는 거잖아요.
아, 음, 네네네네.
연예인들도 신기 있으신 분들 많습니다.
음,
이거는 이제 다른 무당 선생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제가 정화보살이 보기에는 연예인도 신기가 있어야지 잘 돼요.
음,
신들린 노래, 신들린 연기, 그렇게.
음,
자기가 노력해서 되는 것도 있지만 뭔가 그분이 훅 오셔야 돼.
음,
영감이 팍팍 들어오고 그런 게 뭐예요? 신이지. 응? 그런데 단지 이제 우리랑 다른 점은 우리처럼 모시고 가는 신이 아니라 그렇게 신이 발현해서 도와주시는 거죠.
음,
그래서 신기운은 있으시다. 건강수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, 내가 볼 때는 이분 허리도 조금 안 좋으시고 다리가 한쪽이 조금 안 좋으셔. 다리.
아, 그래요?
네. 그래서 다리도 좀 조심하시고 허리도 좀 관리하시고. 올해는 조금 건강수를 좀 조심하세요.
뭐 특히 뭐 시기를 좀 알려주실 수
내가 아까 말했잖아. 7월이랑 12월.
아,
찬바람 불 때.
그리고 결혼은 아직 안 들었다고 하시는데 언제쯤 좀 좋은 사람 만나서 좀 이렇게 정착할 수 있을까요?
네. 네네. 이거는 본인도 조금 이분이 성격이 되게 강하신 걸로 나는 보여지거든.
네.
독불장군 스타일. 확 내가 이끌고 가야 되고. 근데 지금은 일이 좋으시고 조금 이분이 지금 활동을 하신다고는 해도 뭔가 약간 나는 뒤로 빠져서 활동하시는 것처럼 보여지거든. 앞으로 막 나서는 게 아니라.
음,
그러면은 방송 출연 이런 거는 조금 뜸하실 수 있지.
네네.
올해는 그런데 내년부터는 또 활발하게 움직이신다 이래요.
어,
내년부터는. 결혼은 조금 늦어지지 않을까?
음,
그렇게 보여집니다. 아직 난 생각이 없으시다고 보여져. 짧게 짧게 오는 인연은 있어. 근데 이분 사주로 놓고 봤을 때 일찍 결혼하면 이혼하는 사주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차라리 조금 늦게 하시는 게 낫지. 요즘 뭐 결혼 일찍 해서 뭐 좋은 사람도 있고 늦게 해서 좋은 사람도 있으니까 그런 거에 너무 연연 안 하셨으면 좋겠다.
음.
늦게들 많이 하시잖아요, 요즘은.
그러면 마지막으로 뭐 영탁 씨가 이제 그 전체적인 뭐 운이나 그런 거 풀어주시면서 좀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나는 고생은 끝났고 좋고, 또 이분을 봤을 때 아까 말했잖아.
네.
서광이 촥 비쳐 들어왔다고.
네네네.
들어오면서 또 뭐가 보였냐면 요게 오메가 표시 아니야? 알파 오메가 할 때?
네네네네.
그게 난 딱 보였거든.
어,
그러니까 나쁠 일은 없는 거지.
아,
이분 인기라든지 하시는 일에 있어서 앞으로도 잘 되실 거다.
어.
단지 그 건강수, 사고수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서 가면 된다.
그러면은요, 선생님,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갑자기 제가 조금 기억에 남는 게 있는데, 연예인도 신기가 있어야 잘 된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.
네네.
근데 요즘 진짜로 연예인, 뭐 유튜버라든지 진짜 준비하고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.
네.
근데 솔직히 정말 너무 안 돼서 힘들어하는 분들을 저도 이제 많이 봤거든요, 주위에서.
네.
그럼 만약에 선생님을 찾아온다면 그런 신기가 없어서 날개를 펼칠 수 없는 사람들도 좀 어떤 해결책이나 뭐 좀 이렇게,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인기 없는 연예인이 왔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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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 선생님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면 인기가 많아질 수 있는 건가요?
음.
그분의 문제점을 내가 찾아드리겠죠. 그리고 신기가 있다고 해서 다 좋은 거는 아니에요. 그거를 어떻게 풀어가느냐.
아, 아,
왜 그러냐면은 신문이 열렸을 때는 귀신문도 같이 열리거든요.
음,
그러면 이 사람이 안정이 안 될 수도 있고 마음의 기복이 많을 수도 있고, 또 이게 자기가 좌정을 못 해갖고 들고 뛰고 이럴 수가 있어.
음.
잘 나가다가 본인이 이상한 짓거리를 한다든지 이렇게. 그래서 신이 있다고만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그것도 풀어가는 방법이 있거든요. 모든 분들이 다 똑같지는 않아. 근데 일부분의 분들은 그렇게 조금 귀신문이 열린 거를 닫아줘야 된다든지. 어? 아니 그리고 또 신기운이 없고 나는 끼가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안 되나? 이런 분들 저한테 오세요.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찾아내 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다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. 거기 무엇이 부족하고 어떻게 해서 발현되는지는 제가 알려드릴게요. 저에게 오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논현동 정화신당 정화보살입니다.